안녕하세요. 최본입니다. 저희 스승님 보정 선생님의 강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유명인 사주예요. 강철부대 더블유에서 육군 팀장 음, 곽선희님에 대해서 사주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곽선희님께서는 얼마 전에 어, 커밍아웃을 선언하시고 어, 결혼 발표까지 하셨습니다. 사주 형국에서도 그런 기운이 나타나는지 스승님과 도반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보았어요. 스승님 통변 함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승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 요새 인기 프로가 하나 있어요.
네.
그, 막 유디티,
해병.
특전사, 해병대, 막 이런 그 우리나라의 최고의 군인분들이, 군인을 다녀오신 분들이 강철부대라는 프로에서 서로 그냥 힘을 겨루고 체력을 겨루는 게 있어요.
네.
상남자들이죠.
네.
어. 그런데 여자도 그게 나왔어요.
네.
강철부대 W 해가지고 우먼.
네.
아, 거기에 보면은 대한민국 육군 보병 예비역 중위로 예편하신 곽자, 선자, 희자라는 분이 계시거든요.
네.
우와, 이쁘세요. 글래머고 근육도 막 만만치 않고 그래서 인기가 대단하신데
음. 음. 네.
아주 떳떳하게 나 동성연애자다. 어. 그래서 커밍아웃 해버렸어요.
음.
그런데 올 십일월인가?
네.
결혼 발표를 했어요.
어, 여성분이랑요?
네, 결혼 발표.
네.
네.
동성연애분이니까요.
네.
그래서 어, 결혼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야, 요분 사주가 어떻길래 뭐, 뭐 자기가 행복하면 되는 거 아닌가? 아, 전 축복 축하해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그런 용기도 가상하고 뭐 지금 시대가 네. 그분은 행복하고 사랑하는 사람하고 결혼을 하니까. 그래서 사주를 제가 발췌를 때 해봤는데 삼주 육자로요.
네. 네.
자, 제가 불러볼게요.
네.
병화의 자수 병자년,
병화의 자수 병자년,
병화자수 병자년,
신금의 축토 신축 월,
신금의 축토 신축월,
신금의 축토 신축월,
갑목의 자수 갑자 일.
갑목의 자수 갑자일입니다.
갑목의 자수 갑자 일입니다.
도정님이 보실 때는 이 사주를 지금 우리가 주제가 결정됐잖아.
네.
네.
그럼 제일 먼저 이 사주에서 뭐를 쳐다볼까요?
어,
음.
음.
관, 네, 남, 네,
네, 관. 관이 남, 자기 남자니까. 그쵸? 어. 자, 관이 어디 혹시 투출된 게 있나요?
네, 월간의 신금, 네,
네. 아, 관, 그쵸? 그 무슨 관?
정관, 네, 네,
정관. 내 남자. 그거 다 있네요.
네,
맞아요. 걔를 이렇게 포인트로 딱 본 거죠?
네.
아, 자, 그 우리 신금의 상태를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신금은 일단은 옆에 큰 병화가 있어. 불.
네.
위축이 되겠죠.
네,
됩니다.
아, 내 남자가 작은 내 남자인데 위축이 된 거예요, 이렇게. 아, 그런데 신금 입장에서는 미치고 팔짝 뛰게 되는 거예요. 왜? 연지의 자수, 월지의 자수, 일지의 자수 해가지고 일지와 연지에서 금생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야.
네.
내 힘은 엄청나게 빠지겠죠?
더 빠집니다. 네.
병화한테도 괴롭힘을 당하는데.
네.
아, 큰일 났네. 그런데 이분 사주를 보면은 매달
십일월,
축월입니다.
축월이야. 무슨 왕절?
수왕절입니다.
수왕절이야. 그러니까 밑에가 절벅절벅 한 거야.
네, 네.
그럼 신금은 더 힘이 빠지겠죠.
네.
네,
점점 무력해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이제 살짝 옆집을 한번 가보자고.
네.
월간 옆집을, 옆집에 병화가 계신데
네.
네,
병화는 지금 입장이 어떤 입장이 됐을까요? 네.
지금 목생화도 못 받고 있고요.
음. 남과, 어, 목사, 뭐, 저 뭐 날아가서 할 수도 없고, 어, 네.
예, 예, 멀리 일간 갑목이 있긴 하지만 연간이 너무 멀고요.
음, 네.
그리고 수왕절에 냉수 자수가 또 연지 일지로 포진이 되어 있어서 그 물기운에도 좀 다소 병화가 위축이 많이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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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꽤 위축됐는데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혹시 둘이 합을 하지 않을까.
음. 아. 음, 음, 음.
연간이랑 월간에 병신 합을 해서 더 물기운을 강하게, 예, 만들지 않을까.
예. 어, 자, 병화 입장에서는 살아나가려면은, 보세요.
네네.
신금한테는 병화가 관이야. 관살이야.
네.
네,
병화한테는 밑에 물기운들이 관살이야.
네네.
그럼 병화하고 신금하고 둘 다 관살에 지금 괴롭힘을 당하고 있거든.
네.
그럼 합의점을 찾아야 될 거 아니냐 이거지.
네.
야, 우리 합하자 그냥.
네.
저것들한테 물기운에 화해가지고서 일간 큰 나무 수생목 해주자.
네.
그럼 아주 평화롭지 않겠냐? 했더니 병화가 다 고민하는 척 하다가 자존심은 있어서 고민하는 척 하다가 냉큼 아, 그래 해줄게, 하자 하자 한 거야.
네. 네.
신금은 속으로 웃지. 아이고 씨, 너도 죽을 뻔해놓고서, 그치?
네.
네.
갑목은 알았어, 니들 그렇게 해 라고 할 테고, 그 합수가 된 거야.
네. 네.
그렇게 되면 월간 신금은 희미해지죠?
네.
네.
뿌옇게 희미해지면서 거의 없어지는 형국이라 이거야.
네, 네.
네.
아, 그러면 나의 남자 관의 기운이 상당히 약해진다.
약해집니다.
근데 이분 그 십 대 초, 초중반에 대운을 봤더니 물기운이 강력하게 와요.
경자. 기, 기. 네, 네.
음.
왔어요.
네.
네.
그때 이제 어떤 그 정체성이 바뀌지 않으셨을까? 더 굳혀지고.
음,
아, 그래서, 어, 관의 힘은 더욱 무력해져, 거의 지우개로 지워져 버렸어.
약해집니다. 네, 네.
합수는 더 공고히 되고, 그쵸?
네.
예. 그래서 관의 힘이 무력하다? 내 남자의 힘이 무력하다.
무력하다.
그쵸?
네.
네.
그래서 이분이 남자분하고 연이 약하다 라는 거를 제가, 어, 발췌가 돼서 여러분들한테
약합니다.
음.
설명을 드린 거예요. 도정님 이해가 되셨죠?
네네.
네.
그쵸?
네.
예, 그래서 요런 사주들이, 어, 요런 케이스가 있구나라는 거를 하나 담아 놓으세요.
네,
네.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예.